예, 어떤 내용이세요?
아, 네.
예.
저희는 지금 어, 용인 쪽에 살고 있고요.
예. 용인. 예.
네.
용인에 살고 계시고.
네. 그 질문은 두 가지인데, 지금 저희가 신혼 육 년 차에 아이 한 명 있어요.
네. 예. 신혼 육 년 차. 예, 예.
네.
용인 어느 쪽에 살고 계세요?
수지 쪽이요.
용인 수지. 아, 좋은 데 살고 계시네요.
네네.
예.
네네.
예. 수지도 많이 올랐는데, 예.
그래서, 네네.
거기 그러면은 뭐 자기 집인가요?
아니요, 전세예요.
아, 전세 살고 계세요. 예.
음. 그래서 지금, 네.
그러면은 전세 살고 계시고.
육 년 차에 아이 한 명이고 부양가족은 없고 저희 부부랑 아이 한 명이랑 이렇게 살고 있는데, 지금 삼 기 신도시를 기다려야 될지 청약을, 네.
예. 예.
아니면 저희가 지금 보고 있는 곳이 두 군데가 있어서 그걸 좀, 어, 상담을 좀 하고 싶어서요.
네.
네. 그래서 하남시청역에 그 낡은 아파트 그 덕풍동 진모루 현대아파트라고,
예.
네, 그거 삼십삼 평 구억에 매매할지 아니면 이십삼 평 팔억, 팔억에 매매할지, 그리고 그거 아니면 남위례의 그 한라비발디라고 이십이 평이 십일억에 전세 끼고 매매를 해야 하는지.
남위례는 몇 평이에요?
스물두 평이요.
스물두 평. 예.
네, 전세 시세는 육억이래요. 오억 구천 육억.
아, 그러면은 이제 용인, 여기 지도가 <laughs> 용인이 아니고, 예, 서울 쪽으로 올라가야 되겠네.
예, 네, 서울 쪽이고.
야, 예.
그래서 지금 저희가 육 년 차, 신혼 육 년 차에 아이 한 명 있고, 그다음에 생애 최초 특공이나 신혼희망타운을 좀 노려봐도 될지, 아니면 그때까지 기다리지 말고 저희는 하남 교산을 좀 희망을 갖고 있는데 청약이 여태까지는 계속 떨어졌거든요.
예. 예. 하남 교산에 들어가는데 청약이 떨어졌다. 아, 떨어진 이유가 뭘까요?
근데 지금 교산을 떨어졌다기보다는 계속 다른 청약은 계속 떨어지고 있는데 그건 잘 모르겠어요.
아, 그러면은 혹시 가점 계산이라든가 이 청약 신청할 때 정보를 잘못 입력할 수도 있, 있는데,
가점 아, 그거는 아닌 것 같고, 아무튼 계속 저희가, 제가 지금 궁금한 건, 일단은 저희가 이거를 청약을 계속 기다려야 될지, 아니면 지금 하남시청역에 낡은 아파트 이거 이십삼 평, 삼십삼 평, 이거를 해야 될지, 아니면 남일의 한라비발디 이십이 평을 해야 될지, 어떤 게 더 저희한테 합리적일지 그거가.
예. 예. 네. 예. 예. 그동안 그러면 청약 넣은 데가 어느 지역이에요?
어, 교산도 했었고, 동탄도 했었고요.
예.
네,
그러면은 지금 살고 있는 데는 용인이잖아요.
네.
주소지가.
네.
근데 예를 들어서 교, 교산을, 교산 지역에 넣었다. 여기 하남시잖아요.
만약에, 네, 교산을 보고, 교산을 하려고 그러면 한 가지 더 안이 있는데, 그, 북일의 힐스테이트 전세를 들어갔다가, 거기가 하남 주소잖아요.
예. 네. 그죠? 그 호수공원 옆에 있는 거, 그거 얘기하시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교산을 바라볼까 아니면 지금 십일억에 내 위례를 매매를 해야 되나, 그거를 지금 궁금해서 전화 연결했어요.
호수공원 옆에 있는 거. 예. 네. 에이, 일단은 저기 하남 쪽에 넣어갖고 청약이 떨어진 거는 일단은 이, 이쪽 거주지 우선에 관한 내용이 있잖아요.
네.
거기에서 아마 순위가 밀려서 그런 것 같아요. 예, 주소지가 지금 용인 수지로 되어 있기 때문에, 예, 하남시로 되어 있어야 되는데, 그죠?
아, 네. 네. 그러면은 주소지가 그쪽으로 돼 있으면 승산이 있나요?
예, 승산은 있는데, 예, 통상적으로 보면은 이 특공 같은 경우에는 일 년 내지는 이 년 거주자 우선 공급을 해주잖아요.
네.
그러니까 남들은 지금 하남시를 생각을 해서 벌써 일 년 전부터 와 있는데, 그 전에 또 하남시에서 전세로 거주하시는 분들도 많을 텐데, 나는 지금 하남시에 거주도 안 하면서 용인에 거주하면서 하남시에 일 순위를, 일 순위가 안 되잖아요.
네. 네.
그죠?
네. 근데 경기도에 살고 있으니까 그게 가능할지.
그래서 떨어지는 것 같아요. 예. 예. 그래서 이게 이제 이 특공 같은 경우에는 하남시 거주자, 광명시 거주자, 뭐, 예, 과천 일 년 이상 거주자, 이렇게 우선 공급이 막 들어가니까,
생애 최초는요?
생애 최초도 마찬가지예요. 그 지역에 먼저 거주하고 계시는 분한테 우선적으로 공급이 들어가고, 또 한 가지 궁금한 게 뭐냐면, 그동안 주택을 갖고 있었었어요?
그럼 저희, 네.
결혼하기 전에도?
아니요, 아니요. 계속 전세요.
이제 평생 지금까지 주택을 갖고 있는 적이 없었다 이거잖아요.
없어요. 없어요.
그래도 마찬가지, 생애 최초도 마찬가지인데, 이제 생애 최초 같은 경우는 추가적으로 또 이 신혼부부도 마찬가지만 이 또 소득과도 또 관-, 관련이 있는 거고, 그죠?
네.
네, 여러 가지 문제가 있는데 한번 왜 떨어졌는지는 청약 조건을 놓고 한번 계산을 해 주시길 바라고요.
네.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아까 하남시 진모루, 예, 그죠?
네. 진모루 현대아파트 삼십삼 평 구억일지 아니면 이십삼 평 팔억이었나요?
진모루 마을, 야, 이거 하남시청 바로 앞에 있는 거네요.
네네.
여기 삼십삼 평, 예, 얼마예요?
구억, 이십삼 평 팔억.
팔억. 팔억. 그, 그래도 많이 올랐네요. 그 다음에
아니면 남일의 한라비발디요.
남위례의 한라비발디. 아, 남위례 언제 찾아가냐?
이십이 평.
예.
이십이 평이 지금 십일억인데, 네, 이렇게 지금 여러 가지로 보고 있거든요.
예.
이거 아니면 만약 교산 지역을 본다면은 저희는 그 북일의 힐스테이트를 전세를 살다가 좀 노려봐야 되는지.
네.
아무튼 제가 궁금한 건 전세를 살면서 하남시에다가 계속 청약을 넣었을 때와 지금 그냥 급매 나왔을 때 십일억이랑 급매는 아니지만 이제 유월 일일 전에 십일억에 이십이 평을 사는지 그게 궁금한 거예요.
예. 예. 네.
그게 어떤 게 저희한테는 더 합리적일지.
자, 그러면 신혼특공 남아있는 기간이 한 일 년 남았죠?
일 년이요, 네.
그죠? 그런데 신혼특공 그 우선 공급 들어가려고 그럴 때 하남시 거주자 일 년 이상 거주자한테 우선 공급 한다 그러면은 과연 그 일 년 이상 그 특별 혜택을 주는 그 일 순위에 들어갈 수 있을까요? 만약에 지금, 왜?
그걸 몰라서요. 그걸 모르겠어서요.
그러니까 지금 이사를 해서 하남시에 주소를 둔다고 치면
안 해. 네,
하남시 일 년 이상 거주한 사람한테 신혼부부나 생애최초 특별공급에 우선권을 준다고 하면 지금 신혼특공이 칠 년까지잖아요.
네,
그 나머지 칠 년을 다 채울 때 내가 과연 하남시에 일 년 이상 거주가 되느냐, 이걸 따지는 거예요, 지금.
네, 네, 네.
돼요?
그리고, 네?
그러니까 신혼특공이 칠 년까지인데 지금 신혼 육 년 차라고 그랬잖아요.
네.
그러면 나머지가 일 년이 넘냐 이 얘기예요. 왜냐면 일 년이 안 된다고 그러면 하남시에 이사를 해서 주소 옮겨놓는다 한들, 예, 일 순위 대상이 딱 되려고 할 때는 이미 나는 신혼특공 대상자가 아니니까 기간 지나서.
그럼 어렵다. 그렇다면은 만약에 그런 그럼 그건 배제하고 매매로 할 경우에 하남시청 역세권에다가 낡은 아파트 덕풍동 진모루 현대아파트를 매매하는 게 나아요?
예.
아니면 남일의 한라 비발디를 이십이 평 십일억에 전세 끼고 매매하는 게 나을까요?
자, 그러면 삼십이 평에 살고 싶으세요? 이십이 평에 살고 싶으세요?
아, 그런 평수가 문제가 아니고 저희는 이제 집의 가격이 오르는 거에 대한
예. 가격이 오를 거를 생각한다.
네네.
예. 오케이. 그러면 위례로 가야죠.
아, 그럼 위례가 훨씬 낫나요?
낫죠.
그래도 하남시청역하고 교산 근처라서 여기도 많이 오르지 않을까요?
평수가 좀 작더라도. 예. 물론 오르죠.
네,
오르는데, 예, 교산도 이제 뭐 그쪽에 개발하면은 하남시청 쪽에도 많이 오르겠죠. 그죠?
네,
많이 오를 텐데 여기는 구도심이에요.
네,
그리고 하남시 앞으로 이제 계속해서 또 새 아파트가 들어가겠죠.
네.
가격은 분명 오릅니다.
예. 하남시, 하남 교산에 이제 앞으로 이 선분양도 막 들어갈 텐데, 그죠?
네.
예.
네.
그렇게 되면은 또 하남시에 이제 광풍이 불어서 사람들이 많이 이제 전입신고도 할 거고, 그러면은 전세나 월세 가격 덩달아 오르고, 하남시 교산이라든가 또 오 호선이 또 개통이 완전히 돼가지고 가격이 많이 올라와 있는데, 이 하남시청 주변으로 이 지역이 또 하남시의 도심이에요.
네.
그죠? 구도심.
네. 네.
예, 가격은 분명 오릅니다. 오르는데, 예, 오래된 아파트잖아요.
네.
그리고 단지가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 여기 좀 보니까.
아, 네.
예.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하남시의 구 아파트들도 단지 규모가 큰 것도 많아요.
네. 네. 네.
근데 여기는 지금 규모가 한 중급 정도입니다. 그죠?
네.
그런데 오르는 데는 그러면 한계가 있다라는 거죠.
음,
그죠?
네.
그런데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우이래로 가게 되면 우이래도 아웃, 앞으로 이 거여마천 쪽으로 해서 계속해서 새 아파트들이 많이 들어오죠. 예, 뉴타운도 이루어지고 또 이 하남 감일지구, 예, 예전부터 공사해서 입지해서 거주하시는 분들도 있고 최근에 또 분양하는 것도 있고, 그렇지만은 거여마천이든 하남 감일이든 어쨌든 송파구하고 인접해 있고 있기 때문에 예, 결국은 송파의 생활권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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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다 그러면은 하남시청에 있는 쪽보다는 위례 신도시가 좀 더 낫다는 거죠. 입지적으로.
네. 그리고 여기는 지금 서울 송파구로 주소가 돼 있어서.
편의시설도 낫고. 그죠?
네.
그러니까 지금 현재 제가 딱 보니까 생애 최초 이것도 우선 공급 대상이 되려고 그러면은 해당 지역에 또 어느 정도 거주도 해야 되고 하는데, 그런 요건을 채우려면은 일 년 이상을 또 기다려야 되잖아요.
네. 네. 네.
그리고 자금 여력이 있으신 것 같아요. 그죠?
아, 그렇진 않아요.
<laughs> 만약에 이제 이십이 평을 사갖고 들어가신다고 하면은 뭐 대출 조금 받고 하는 것도 그게 다 능력이에요.
네.
예.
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여기, 예, 위례 쪽으로 들어가는 게 오히려 낫다. 위례 신도시 앞으로 계속해서 더 오릅니다.
네.
예, 우리가 생각하는 그 이상으로 오를 거예요. 예. 예, 앞으로 이제 이쪽에 또 트램도 들어오게 되고.
음, 네, 알겠습니다. 그, 위례 중앙역 그쪽으로 많이 오른다는 말씀이시죠?
그죠? 예, 맞습니다.
음, 네.
예, 예, 위례 신도시에서 이 중심은 위례 중앙역 쪽이잖아요. 그죠?
네네.
예, 그쪽,
지금 현재 지금 십억 오천에서 십일억 사이 좀, 네, 좀 싼 거는 그렇게 거래되는 것 같아요.
예, 맞아요. 예.
네네.
살 때는 빨리빨리 결정을 하시고, 예, 내가 빨리빨리 결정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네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네. 네.
네.